그 어떤 10분보다 알찬 10분 뉴스하이킥 하프타임 주인장 200만 요정 오윤혜 씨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윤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제는 75%, 오늘은 건강 상태가 몇 퍼센트까지?
네. 오늘은 95% 정도 됩니다.
아, 5% 모자라네.
이 5%는 겸손을 위해, 건강 앞에서는 자신하는 게 아니다라는 겸손을 위해 남겨둡니다.
<laughs> 아, 목소리 확실히 돌아오셨어요. 어제보다 훨씬.
맞습니다. 제가 좀 회복이 빠른 편인데 이번에는 좀 오래 가가지고 오늘 한 번 더 병원을 갔다 왔더니 회복이 좋아졌습니다.
네. 아, 겸손한 95% 컨디션에 우리 오윤혜 씨가 오늘 하시고 싶은 말씀은?
네. 네, 이분도 긁어 부스럼 만드는 분인 것 같아요.
아, 선수의 선수. <laughs>
관심이 없었다가 요즘에 자꾸 이슈가 되면서 무지 궁금해졌는데 바로 태영호 씨입니다.
네. 네.
국민의힘 태영호 최고위원이 막말을 아주 또 일삼았더라고요.
음.
정크, 머니, 섹스, 민주당 이래가면서 본인도 사과를 했습니다.
음.
그런데 또 오늘 뒤끝이 있어요. 나는 사과했다. 그런데 민주당 의원들 이재명 대표 욕설이나 좀 들어봐라. 이분은 계속 왜 이러는 건지. 그리고 중요한 건 사과도 국민들이나 민주당이 한 게 아니고 국민의힘에 있더라고요.
예, 당에 누를 끼쳐서 죄송하다.
그래서 이 태영호라는 분이 탈북자잖아요.
예, 맞습니다.
제가 오정TV에서 탈북자를 모셔서 같이 방송을 했을 때 그분이 자신의 신분도 숨기고 매우 조심하는 모습을 봤거든요.
음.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탈북자가, 그리고 고위직이었어요, 북한에서.
음.
이런 사람이 이렇게 신분을 공개해서 공개적인 행보를 하면서 국회의원 활동이 가능할지 궁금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가 탈북자들에 대해서 경호라든지 보안에 대해서 조금 허술한가? 근데 그게 아니라 시사저널 보도에 따르면은 자, 북한에 탈출한 탈북자들이 위험하다.
네. 음.
특히 고위층 탈북자이거나 김정일 정권을 비판해온 탈북 단체장들이 지금 암살 테러 위험이 있다.
음. 음.
그러면서 이 시사저널 기자가 2008년도입니다.
음.
평양을 방문했을 때 북한 당국자는 공화국을 배신한 자들은 천벌을 받을 것이다.
네, 네.
우리가 반드시 응징한다라고 할 만큼 북한 사람들 정서에 탈북자는 배신자다.
맞습니다.
응징해야 된다라는 정서가 높았다고 해요.
음. 음.
근데 아니나 다를까 김정일 전처였던 지금은 사망한 성혜림 씨의 조카 이한영 씨가 82년도에 한국을 망명했는데 97년도에 성남시 분당구에서 엘리베이터 앞에서 괴한 두 명에게 총기로 피격당했고 그 발견된 탄피가 북한 간첩들이 주로 사용하는 것이다.
네. 네. 네.
우리가 북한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추측을 하고 있을 만큼 미스터리한 죽음을 당했죠.
음, 음. 네.
그리고 황장엽 씨, 이 북한 노동당 비서 꽤 유명하신 분이더라고요.
음. 네, 네. 본인은 주체 사상을 만들었다라고 주장하시는 분이에요.
네, 이분이 97년 2월에 남한으로 망명을 했는데 시사저널 보도에 따르면 북에 두고 온 부인과 이남 1녀 자녀가 모두 숙청되었다.
음. 네.
이 정도로 북한에서는 탈북자 고위직에 관해서 굉장히 면밀하게 지켜보고 있는데 부인이, 태영호 씨 부인까지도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음. 보고 있죠. 네.
책도 썼어요.
예.
런던에서 온 평양 여자.
예.
그래서 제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어떻게 이렇게 국회의원까지 되고 그리고 부인도 같이 이렇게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수 있는 것인가?
일단 뭐 저는 탈북을 했던 어디가 됐든 간에 그 개인이 정치적 이유로 망명을 했을 때는 인권과 안전이 보장되어야 한다.
네.
그것이 인류의 보편적 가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태영호 씨가 어떤 발언을 하든 간에 개인 태영호와 개인 태영호의 가족들은 안전이 보장되어야 한다. 그것은 북측에서건 남측에서건 마찬가지다.
네.
그게 근대가 발전시킨 인류 보편의 인권이고 가치다라고 첫 번째 생각을 합니다.
네.
두 번째, 이왕이면 오히려 대중들 앞에 있는 게, 대중들이 항상 볼 수 있는 자리에 있는 게 안전하다라고 하는 판단을 한 게 아닌가 싶고요.
네. 안전하다? 라고 한 것입니까? 네.
그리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냥 그대로 놔두지는 않을 겁니다. 당연히 국가정보원이나 이런 쪽에서는 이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별도의 보안적인 장치를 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전해들었습니다.
네.
정확하게 확인은 안 됐지만, 왜냐하면 정말 그러다가 사고 나면 큰일 나거든요.
네. 이 태영호 씨는 국회의원 하면서 본인이 탈북자로서 탈북자들의 인권을 위해서 대변하는 그런 발언들은 거의 보이지가 않고 지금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 사람을 국회의원으로 공천을 한 목적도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사실 태영호 씨가 개인적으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평가를 하고 있는지 그건 사상의 자유, 양심의 자유 영역이니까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네, 안물안궁.
예, 안물안궁입니다.
네, 네,
그런데 국회의원 태영호, 여당 최고위원 태영호의 발언은 국민적 감시 그리고 우리 사회의 보편적 가치와 부합할 수 있는 건지 저는 이걸 꾸준히 보고 있는 것인데, 지금 이 4.3에 대한 평가, 또 5.18에 대한 평가, 그다음에 민주당에 대해서 JMS라고 이게 상습범이잖아요.
네, 네, 네.
죄송한 말씀이지만 3월 달에도 한번 그랬잖아요. 제명스 민주당 해서 JMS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그래요. 네,
JMS가 문제가 되는 시점에. 근데 이번에 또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렇게 상습적으로 JMS를 사용하고 있다는 점에서 저는 첫 번째, JMS 피해자들은 이걸 어떻게 느낄까?
네. 아,
JMS 피해자들 입장에선 자신이 누군가를 비난하는, 이재명과 민주당을 비난하는 그냥 도구로, 하나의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는 거예요.
사용되고 소비되고, 네.
그럼 JMS 피해자들 입장에서는 지금도 신변의 압박이나 신변의 위협을 느껴가지고 제대로 인터뷰도 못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있고, 지금도 무서워서 바깥으로 지금 나오지 못하고 있는 그 많은 분들은 또 한 번 상처받는 거예요.
맞아요. 나오진 못하죠. 네. 지금 JMS 한번 방송하려고 했더니 게시판이 테러가 났다면서요.
아, 그렇습니다. 오늘 밤에 또 MBC에서 JMS 관련돼서 PD수첩이 이어지는데 관련해서 또 몇 가지 이야기들이 또 나온다고 하는데 정말 첫 방송 이후에도 굉장히 이상한 일들이 좀 많았었다.
네.
그래서 JMS 피해자들을 도구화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저는 이건 사람이 해야 될 짓이 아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두 번째는 보좌관 핑계를 댑니다. 보좌관이 잘못 올렸던 거다. 나는 바로 내리라고 했다.
네.
이거는 정치적 리더로서 할 일이, 보좌관이 잘못 올렸다고 하더라도 모든 것이 제 책임입니다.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예.
그때 김 누구죠? 김태진 아니고 김진태 그분도 부좌관이 잘못했다.
예, 예. 그것도 보좌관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정치적 리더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국민들이나 민주당을 향해서 사과를 한 게 아니라 당에 누를 끼쳐서 그래놓고는 민주당에다 사과는커녕 민주당에다 악담을 퍼부은 거죠, 오늘.
네, 국민의힘을 향해서. 그러니까요. 이 사람의 어떤 인격을 한눈에 알 수 있는. 그래서 조금 유권자로서 조금 씁쓸한 부분이 그 강남의 씁쓸한 인터뷰 짤이 있더라고요. 저는 무조건 새누리당만 뽑습니다.
네.
누가 사람이 나오든 뭐 사람이 아닌 사람이 나오든 그냥 당만 보고 뽑는다.
거기 뭐 70% 80%까지 지지율이 나오는 곳이니까 태영호 씨, 예.
강남권에서도 네.
태영호 씨는, 태영호 의원은 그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사실 태영호 최고위원이 후보 시절에 별로 주목을 못 받고 있다가 4.3과 관련돼서 북한 사주설, 김일성 사주설을 이야기하면서 소위 보수 유권자들, 당원들한테 주목을 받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요인은 뭐냐면 김정은 국무위원장인가요?
아. 네.
지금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제일 배 아파하고 제일 두려워할 거다.
네.
자신의 당선이 되는 것을. 이라고 해서 북한을 앞장서서 비판할 수 있는 내가 가장 유효한 무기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당원 100% 선거에서 당원들의 지원을 받았고, 그때 한때 그런 얘기들이 있고 김기현 대표나 뭐 요런 쪽 분들이 세트로 소위 윤심 후보로 태영호를 막판에 밀면서 민영삼이라고 앞서가던 후보가 떨어졌다라고 하는 언론의 분석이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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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즉 소위 대통령실이나 당내 주류 입장에서도 태영호의 반북적 발언이나 또는 민주당에 대한 혐오 발언이 정치적으로 써먹을 곳이 있다라고 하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
자, 윤리위원회 셀프 제소하겠다고 했어요.
네.
근데 해명은 뭐예요? 제가 잘못했습니다가 아니라 제가 아니라 보좌관이 잘못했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윤리위원회 가서도 똑같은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내가 아니라 보좌관을 징계하셔야죠. 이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그럼 이분은 북한이랑 민주당을 헷갈리신 거 아닙니까? 북한 비판보다는 민주당에 대한 비판에 혈안을 올리고 계시고, 그리고 중요한 건 국민의힘에서 주목받으려면은 누가 더 막말합니까?
예.
막말 게임하는 겁니까? 국민들을 상대로?
뭐 하여튼간에 최근에 이제 막말은 참아도 국민의힘이 그 쓴소리는 못 참는다 해서 홍준표 <laughs> 대구시장은 해촉.
<laughs> 의원, 아, 해촉! 아, 해촉! 아, 막말은 참아도 쓴소리는 못 참는다.
예, 예. 예, 뭐 그런 거 아닌가요?
아, 진짜 내년 총선 때 진짜 쓴맛이 무엇인지 우리 국민들이 당이 아니라 사람을 보고 뽑아가지고 심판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해봅니다.
<laughs> 네네.
자, 그리고 이거 뭐 1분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뭐 답이 되겠습니까마는 <laughs> 오늘 문재인 전 대통령께서 다큐멘터리 내용 일부가 공개되면서 화제가 됐었죠. 5년간 이룬 성취가 순식간에 무너지고 과거로 가는 모습을 보며 허망한 생각이 든다. 윤석열 정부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국민들의 마음은 더 허망할 수도 있겠다.
맞아요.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더 이상은 정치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 전 대통령에게 이렇다 저렇다 그러니까 당신이 이런저런 역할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다.
네.
저는 이런 말을 하고 싶진 않아요. 왜냐하면 본인은 잊혀진 사람이 되고 싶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또 나를 현실 정치로 돌아오게 되면 부메랑 맞을 것이다 라고 자꾸만 소환하는데 이런 얘기도 했어요.
네. 네.
그 굉장히 무서운 얘기일 수 있는데 그 허망한 마음을 달래주는 몫은 또 문재인 대통령의 책임일 것 같고 현실 정치에서 어떤 역할을 해달라고 하는 것은 저는 다시 본인이 잊혀지고 싶다고 했는데 그러고 싶진 않은데 근데 이것도 한계가 있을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태영호 씨에 대해서 한 번 더 짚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는 제발 막말 논란, 그리고 있었으면 제발 좀 제대로 처벌 좀 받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3부는요. 용장호투 대신 용용호투 내지는 용장용투 용혜인 기본소득당 대표 김용태 전 국민의힘 청년 최고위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하프타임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루 종일 기다려지는 진짜 시사. 평일 저녁 6시 5분 신장식의 뉴스 하이킥.